우리가 이런 걸 보면서 오늘 또 우리 기독교 안에도 또 흉내쟁이 막 모방하는 거. 그래서 다른 종교, 아 다른 복음, 다른 예수, 다른 영들이 이제 있단 말입니다. 오늘 이제 그걸 우리가 좀 살펴보고자 하는, 하는 거단 말입니다. 사사기 우리가 이 십칠 장 오 절에 읽어보시면은 그 사람 미가의 신당이 있으므로 그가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고 한 아들을 세워 그의 제사장으로 삼았더라. 여기 이제 제사장 삼았다 보면 우리가 뭐 오늘 알겠지만 에봇을 벗으면 에봇은 누가 입습니까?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해서 이 출애굽기를 공부하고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대제사장만 입는 옷이 아닙니까? 아무나 그 에봇을 입을 수 있습니까? 에봇은 대제사장이 입는 그 흉패를 모든 것들이. 그러면 이 지금 자기 집안에 지금 이제 대제사장 하나 아들 하나 중에서 중에서 하나 골라가지고 야 네가 오늘 이제 그 대, 대제사장 그래서 나오지 않습니까? 한 아들을 세워 그의 제사장으로 삼았더라. 자기 집안의 행복, 자기 집안의 또 구원, 우리 집안의 또 축복. 그래서 이제 이 에봇을 만들어서 또 대제사장 삼고, 그 다음에 또 드라빔, 이거는 이제 내가 하나님보다 더 위다, 더 세다. 왜냐하면 이 모방과 흉내는 똑같지 않으면 똑같이 똑같이 하면 좀 그렇잖아요. 조금 더 우리가 한 수 위다. 이런 걸 하게 또 드라빔을 또 이렇게 다양한 또 신들을 합산해서 나는 여러 가지 잡종의 또 신들이 있으니까 좀 더 난 높다. 우리 좀 더 큰 신이다. 이제 이런 그 우리가 땅에서 보면 무당들이 자기 집안에 무슨 신당을 만들어 놓고 뭐 이렇게 뭘 하지 않습니까? 똑같다는 거지. 그 이런 나름대로 신당을 지금 놓지 않습니까? 신당이 딱 만들어 놓고 에봇도 또 만들어서 입히고, 그 다음에 네가 아들 중에서 야 네가 이제 대제사장 돼서 우리 가정을 위해서 이렇게 복을 빌어주는 이제 이런 식으로 하는. 근데 여기에 지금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